한마디 해줘. 진정한 꿀 빠는. <laughs> 알았어요. 진정한 꿀 빠는 직업이라고 한마디 해줘.
꿀직업, 꿀직업.
꿀 직업. 세상에 학교에서 어떻게 하고 다니길래 학생이 선생님 보고 꿀 직업이라고 <laughs> 뭐 교사하고 싶다고.
아, 운동만 해요, 진짜.
<laughs> 아유 그냥 창피해.
이게 뭐, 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너 지금 녹화된다고 갑자기 급 마무리하려고 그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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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장하려고 그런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 형현이네.
어.
이제 제가 완전 엄친아로 소문났어요.
아 진짜?
네.
운동도 잘하고 막 공부도 잘하고?
운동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 또 돈도 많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엄친한데 그냥 약간 레벨로 따지면 한 중 정도 되겠다 그러면. 전교 1등이야?
아, 그 정도는 아닌데, 반에서 1등이에요, 반에서.
응. 반에서 1등이야? 야, 반에서 1등 하면은 전교 1등 근접하겠네.
운동도 제가 제일 잘해요. 운동.
반에서 1등이면.
네, 거의 근접. 이번엔 잘 봤는데, 국어에서 망쳐, 제가 국어를 망쳐가지고.
국어 망쳐서 몇 점인데? 한 개 틀린 거 아니야 망쳐서?
아, 아니, 80, 80? 아, 70점대인가?
70점대 너무 많이 망했는데. 근데 반에서 1등이 가능해?
그냥 딴 게 거의 다 100점이라서.
아, 딴 건 거의 다 100점이고.
이번에 수학 애들이 잘하는 애들도 많이 틀리고 그랬는데, 제 혼자 100점이에요.
아 진짜? 이름 뭐라고?
임형연.
임 형윤?
형이연. 연이요, 연.
형연?
네.
이름이 형연이야?
네. 아, 모르겠어요.
어디 임씨야?
<laughs>
형연아!
오, 왜 안 돌렸지? 오, 왜 안 돌렸지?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아, nice, nice, nice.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형연아! 어디 임씨야? 어디 임씨야? 어디 임씨야, 임씨.
아,
고향 임씨? 고향 임씨 있어?
모르겠어요.
한자, 한자. 아, 수플림이야.
아, 림인데 임으로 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임씨가 두 개가 있거든.
네.
수프림이 하나 있고 막길림이 하나 있거든.
네. 아, 아.
근데 쟤는 수플림이네.
오, 좋았다.
야, 뚫었다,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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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키퍼가 너무 열어줬다.
야.
아, 이거 키퍼가 너무 열어줬어. 아유, 이거 키퍼가 열어줬어, 열어줬어. 카메라로 온다 또. <laughs> 카메라로 와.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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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어. 껐어. 아.
<laughs>
입밖에 안 나왔어요. 입밖에 안 나왔어. <laughs>
아, 이거 찍혔지? 아, 이거 편집해서 보내줘야 되겠다.
입밖에 안 나왔어.
잘라가지고.
여기만 나왔어요, 여기만.
아,
오, 뭐야.
오늘 방금 기가 패스가 기가 막혔다 진짜.
그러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선생님 진짜 잘하시긴 하는 것 같아요.
아, 또 이것도 찍었지?
네네.
좋아, 좋아.
오, 오. 어. 저거 쓰지 왜. 어, 뭐야. 아, 씨.
또 끊었어. 아, 바로 밀어주지. 아깝다. 관호야? 관호와 지호? 뒤에서 들어갈 뻔했어 방금. 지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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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오, 이거 뭐야? 열렸다. 아, 좋아.
오, 나이스. 아야.
아.
웅기야 더워? <laughs> 이제 좀 더워졌어? 오! 아, 자책골 들어갈 뻔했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놔주세요, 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 지호 좋아! 지호 뺏겼어, 어떡해. 지호 줬다고 했는데 지호 뺏겼어!
아, 네.
야, 발 닿나 보네. 이게 또 터치가 닿나 보네.
어. 그냥 크로스 쭉 가서 나간 거 아니야?
그런가?
그냥? 그리고 또 밤 6시에 저희 아빠랑 축구하러 가요.
오늘?
네.
야, 체력도 좋다.
강제예요, 강제.
아버님은 어디서 차셔?
저희 교회에서.
아, 교회.
네.
동산교회?
네, 동산교회에서.
재밌겠다. 아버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셔?
48이요.
48.
네.
한창 열심히 많이 뛰시겠네.
완전 뚱뚱해요. 저희 아빠가 제일 뚱뚱해요.
아, 진짜?
팀에서.
그래도 다 중추적인 킬패스를 많이 해주시겠구만. 오픈! 오픈! 오픈해라! 병현아! 공 달라 그래! 말을 해, 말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오!
오!
대박이다.
오! 야, 이거 뭐 상준이에 이어서 하나 또 이상한 거 나올 뻔했네. 이거는 평준이 아니었으면 못 막았다.
되게 닮으신 것 같아요. 저 아까 머리 비슷하신 세 분.
그지?
네.
셋이 아마 다 동년배일걸?
어.
비슷할걸. 나이도 비슷하고 이름도 상준, 평준, <laughs> 성찬 다 비슷해. 야, 진짜 수비보다 공격이 더 많아. <laughs> 뭐 이렇게 됐냐? <clears throat> 뭐야, 코너야? 그게? 좋아! 열렸다! 오!
저분 진짜 잘하셨죠.
태호 형?
네.
태호 형 잘하지. 태호 형 가끔 저기 동산고에서도 찬다며?
아, 그런가?
가끔 동산고에서 찬대.
어, 본 거 동산고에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태혁이 형이랑
아, 그 화요일날? 화요일날가 이제 아,
가끔 찬대, 가끔. 많이는 아니고. 좋아! 아우! 찍었어?
네.
잘했어. 이런 거 다 이제 구룡 영상으로 다 갖고 와. 편집해서 반에 동영상 나오는 데 있냐? TV에다 틀어놔. <laughs> 이런 거. 같은 반이야?
네.
반장이야 제가?
아니, 반장 아니에요. 제가 반장 같은 건 안 하더라고요.
반장 뭐야?
그냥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기하지 말래. 야, 글로리 얘기하지 마 이제. <laughs>
오야.
자, 안 불었다, 안 불었다, 안 불었다.
너도 아까 발표했는데 저분한테.
보면 저 안경 쓴 사람이 어필이 심해.
네. 어.
어필이 심해.
좀 젊어 보이는데? 어.
나이도 어려 보이는데 어필이 심하니까 이제 주변에서 호응 못 받지.
오. 그지.
아 하고 그냥 으아 이러고 있으면 알아서 멈춰줄 건데 어필을 저렇게 하니까. 뭐 좋은 주먹 놔두고 왜 말로 해? 저 아저씨가 말이 많아.
음.
말이 많으면 시끄러워가지고
저 저렇게 못하겠어요. 골키퍼 그 수비수 있는데 골키퍼 괜히 붙었다가 상대 공격수한테 괜히 붙었다가 막 같이 예, 제가 막 펀칭했다가 얼굴 맞고 막 그럴까 봐 아까도 그래서 펀칭 하려다가
다칠까봐. 괜찮아. 나이 먹으면 다 하게 돼 있어. <laughs> 어렸을 때는 그래도 나이 먹으면 다 하게 돼 있어. <laughs> 골 먹히는 게 싫거든. 짜증나거든.
예, 맞아.
야, 이거 내가 보기에 슛이야. 이거 내가 보기에 이거 웅기 슛이었어. 웅기 슛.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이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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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이! 반대가 있나? 그 아저씨? 안 나왔나? 아, 시끄럽다. 시끄러워.
어른들이 좀 더 그런.
그러니까. 글로리 우리 거 해! 아유, 상주 유행어 만들어주고 싶어.
아, 여기가 글로리예요?
우리 팀.
아.
아, 좋아, 좋아. 나갔다.
어, 여기 열렸네?
아우, 나갔어. 다른 공 어디에?
아, 저 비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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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지. 내가 찍을까?
근데 저 아까 놓친 게 몇 개 있어.
괜찮아.
오.
아, 뒤에서 밀려가지고 부딪힌 거야, 이거는.
자세. <laughs> 조곤조곤.
그래서 꼭 저런 말을 한다.
조곤조곤.
그래 이제 상대방이 들으면은 뭐라고요? 이러면서 나오는 거지.
어.
그래, 흥분하지 말고.
저 수요일 채플 때 목사님 하신 말씀이에요.
아, 진짜?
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러거나 말거나.
좀 많이 배웠네, <laughs> 태혁이 형이 목사님한테.
이렇게.
어?
메일이 왔어요.
너무 지금 열받은 거야.
그죠.
파란색 팀이 말이 많으니까 굳이 저렇게 말하면서 안 해도 되거든.
과열돼서.
근데 막 뭐만 하면 막 짜증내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짜증나는 거지. 그러니까 더 패스 안 하고 더 몰잖아. 약 올리려고.
네.
이제 그런데 차버린다 쟤한테. 저봐. 아, 너무하네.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앞에 있는데 그냥 차버리는 거야 저거는.
아, 일부러?
일부러 찬 거야. 앞에 발 대 있고 생각하고 찬 거야 저거. 몇 분 됐어 게임? 뭐 몇 녹화?
16분이요, 16.
16분? 이제 빨리 끝내야 되겠다.
네.
분위기가 안 좋다. 빨리 마무리 시켜야 되겠다. 어, 좋아. 클리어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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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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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봐 저봐. 공 제대로 안 주잖아. 빨빨 안 줘. 안 되겠어. 좋아 좋아.
아니 지면 졌지 씨. 더럽게 말 많네 이런 소리 들으면서 못 잘 수가 뭐 있어.
여기 보면 우리 편이 아니지만 다 아는 사람이야.
네.
맨날 보는 사람들이니까.
그죠. 맨날
어.
저 아빠 축구팀에서 맨날 머리 길다 삭발 한번 여름에, 아, 5월달에 했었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시고 또 머리 또 기르니까 아무도 못 알아보시고 자주 안 가가지고 그래서.
어. 어.
어.
야, 얘기하면 교체. 와서 비디오 찍을 거야. 저는 안 해도 되는 액션 저런 것 때문에 싸우는 거지.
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 이기고 있으니까, 점수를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쟤네는 이제 지니까 그냥 짜증나는 거지.
음. 아, 이기고 있었지?
우리 많이 이기고 있죠. 한 서너 골 이상 이기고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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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꼴이다. 찍어야겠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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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찍어.
오.